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어, 엄청 추워, 엄청 추워. 갑자기 이렇게 추워졌어요. 와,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더워가지고 막 반팔 입기도 하고 어떤 친구는 반바지 입고 다니는 친구도 있었는데 갑자기 추워져서 겨울옷을 입어야 되는 그런 때가 있어요. 아, 우리 친구들 이 추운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잘 우리 친구들 건강 잘 지켜주세요. 어, 물론 코로나도 조심해야죠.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자, 똑바로 자리 자리에 똑바로 앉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집중해서 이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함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을 잘 지내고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 세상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수록 도와주세요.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 되고 이웃들에겐 사랑이 전해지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정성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창세기는 성경책 가운데 가장 첫 번째 책이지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아내와 아들들과 며느리들을 데리고 배에서 나오너라. 너와 함께 머물고 있는 각종 생물, 즉 새와 짐승과 땅 위에서 기는 모든 것도 배에서 이끌고 나오너라. 그것들이 땅 위에서 활동하며 알을 까고 새끼를 많이 낳아 땅 위에서 번성할 것이다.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 데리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다 그 종류대로 배에서 나왔습니다. 노아는 배에서 나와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노아는 깨끗한 새와 짐승 가운데서 좋은 것을 골라 제단 위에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로 바쳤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세상을 누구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우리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는데 우리 사람들 마음속에 죄가 들어오면서 우리 사람들이 죄를 너무 많이 짓기 시작했어요. 악으로 가득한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 안타까워하셨고 결국은 이 세상을 다시 물로 심판을 하시고 새로운 세상을 많이 만들겠다는 그런 결심을 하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시니까 모든 다른 사람이 다 악을 행하는데 딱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라고요? 네, 바로 노아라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를, 큰 배인 방주를 만들라고 명하셨고, 그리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노아의 부인, 노아의 세 아들, 노아의 며느리들 해서 식구들 여덟 명과 각 모든 동물들의 암수 한 쌍씩 다 배에 타게 되었어요. 이렇게 방주 안에 노아의 식구들과 노아와 모든 동물들이 타고 타자 하나님께서는 드디어 비를 내리기 시작했어요. 비가 내리고 바닥에서는 땅에서는 샘들이 터지면서 순식간에 온 세상이 물바다로 변했어요. 비가 얼마 내렸을까요? 하루, 이틀, 사흘. 요즘에 우리나라에도 비가 좀 자주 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비가 오면은 놀이터에서 놀지도 못하고 학교 갈 때도 굉장히 우산 쓰고 가야 되니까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학원 갈 때도 불편하고. 근데 그런 비가 아니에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큰 비가 삼 일도 아니고 오 일도 아니고 열흘도 아니고 이십 일도 아니고 며칠? 사십 일. 사십 일 동안 어마어마하게 많은 비가 내렸어요. 그 비로 인해서 온 세상에 뭐만 있어요? 물만 가득 차 버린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산도 없어요. 바, 뭐 물 가득 찼으니까 바다도 안 보여요. 강도 안 보여요. 나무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없이 뭐만 있어요? 물만 있어요. 그 물 있는데 그 가운데에 뭐만 있어요? 아, 노아가 만든 방주만이 둥둥 떠다니고 있어요. 사십 일 동안 내린 비 때문에 온 세상은 물로 가득 찼어요. 하지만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자 점점 그 물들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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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노아는 궁금했어요. 어, 지금 보니까는 분명히 물이 줄은 거는 것 같은데 얼마나 줄었을까? 혹시 이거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새 한 마리를 날려보냈어요. 누굴까요? 네, 까마귀를 날려보냈어요. 그랬더니 까마귀가 푸득 가면서 날아가더니 휘 살펴보더니 사라져버리더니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왜 안 돌아오지?
그래서 다시 한번 두 번째로는 다시 누구를 보냈을까요? 아, 비둘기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비둘기가 방주와 그 주변을 다 돌아보니까 비둘기 눈에도 뭐가 보여요? 아무것도, 물밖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다시 노아, 노아에게 돌아왔어요. 그 며칠 있다가 다시 노아는 아, 비둘기를 보냈어요. 근데 이번에 비둘기가 좀 더 멀리 날아갔나 봐요. 어딘가로 갔다가 사라졌는데 다시 비둘기가 돌아왔어요. 어? 그런데 비둘기가 뭘 물고 왔어요. 저게 뭘까요? 예, 맞아요. 나뭇잎이 달린 나뭇가지를 가져온 거예요. 올리브 나무 잎사귀를 가져온 거예요. 노아가 보니까는 저 잎사귀는 썩어서 옛날에 썩어서 썩어버린 죽은 나뭇가지가 아니라 새롭게 자란 새 잎사귀였던 걸 보고서는 그래, 이제 물이 많이 줄었구나. 이제 조금만 더 참으면 우리가 이제 이 배에서 나갈 수 있겠다. 그런 희망을 가졌어요. 그리고 며칠 있다가 다시 비둘기를 보냈더니 비둘기는 이제 비둘기가 살 곳이 생겼는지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드디어 비둘기는 떠나가고 물이 쫙 빠지기 시작했어요. 물이 빠지고 배는 멈췄어요. 땅이 말랐어요. 그때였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이제 그 배에서 다 모두가 다 나오도록 하여라. 와, 드디어 홍수가 끝났어요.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 그리고 모든 동물들도 다 밖에 나오면서 나왔어요. 자, 아유, 거의 일 년 동안 저 배 안에서 뭐 크게 졌다고 하지만 너무너무 불편하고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노아와 온 식구들과 동물들이 힘들었을 텐데 드디어 홍수가 끝나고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같으면은 제일 먼저 밖에 나와서 무엇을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어? 어떤 걸 하고 싶을까요? 아, 막 뛰어놀고 싶을 것 같아요. 어떤 친구는. 어떤 친구는 술래잡기를 하고 싶을 것 같기도 하고, 어떤 친구는 빨리 가서 맛있는 거 뭐 먹고 싶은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노아는 제일 먼저 무엇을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거였어요. 뭐 양을 잡았는지 뭘 모르겠지만은 귀한 동물을 잡아서 하나님께 불을 지펴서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 홍수 때문에 많은 희생이 치러졌고 많은 아픔이 있었지만 우리를 이렇게 잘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그래, 네가 이제 내 마의 말에 순종해서 이렇게 너희, 너와 너희 가족들을 내가 구원하였다. 이제 너와 온 가족들은 온 세상에 흩어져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자식들을 많이 낳아서 온 세상에 가득해지도록 해라. 그리고 동물들도 그렇게 멀리 가서 어, 알도 낳고 새도 새끼도 낳으면서 풍성해지도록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하셨어요. 노아가 저 하늘을 보니까는 하늘에 뭐가 보여요? 여러분 뭐 뭔지 아세요 이게? 이게 뭐 같아요? 맞아요. 무지개예요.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그러면서 노아야, 내가 물로 죄 때문에 사람들이 죄가 너무 많아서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였다. 하지만 이 다시는 사람들의 죄 때문에 온 세상, 온 세상을 다 물로 심판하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그래서 약속의 징표로 너희들에게 무지개를 보여주겠다 하면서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무지개를 보면, 무지개를 근데 자주 보기는 힘들죠. 어쨌든 우리가 무지개를 보게 된다면은 아, 하나님께서 물로 온 세상을 멸망시키겠다는 그러한 벌을 내리지 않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또한 악하긴 하지만 사람들을 또 사랑했기 때문에 또한 의로웠던 노아와 그 가족들을 구원하셨어요. 방주를 태워서 그들을 살려주셨어요. 우리 사람들을 또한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악은 미워하기 때문에 심판해야 하지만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노력이 지금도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이 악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뉴스 보세요. 뉴스 보면 좋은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나쁜 이야기 많이 나와요? 물론 나쁜 일이 많이 뭐 뉴스에 나오기 쉽긴 하겠지만 나쁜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사람들을 미워하고 싸우고 죽이고 전쟁이 나고 속이고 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는 안 그래요? 우리도 마음속으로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욕심을 부릴 때가 있어요.
우리가 아직 그런 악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런 사람들 우리를 하나님께서 한 번에 심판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금도 지켜보고 계세요. 그러면서 우리를 가르치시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우리에게 자꾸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온 세상이 악으로 가득 차다, 가득, 가득 차자 하나님은 세상을 멸망시킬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사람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를 통해 그와 그 식구들과 많은 동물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세월이 흐린 지금도 여전히 세상은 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충분히 하나님께서 또 심판하실 법도 한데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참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사랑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아직 죄를 많이 짓고 나쁜 짓을 많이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배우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조금씩 조금씩 채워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아직 어려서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일들, 하나님께 좋아하시는 일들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배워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아름답게 자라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